그렇게 되면 안 되는데, 진짜 저는 제가 수의사 하면서 어떤 주사 놓고 링게르 놓고 이런 얘기를 잘 안 하잖아요. 왜 안 해요? 제가 예방하는 방법으로만 하면 이런 꼴이 안 생기는데 이걸 안 하니까 이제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제가 뭐 치료 안 해봤겠습니까? 다 해봤지. 근데 막 이 여러 가지 수액 놓고 이런 얘기 안 하잖아. 이걸 몰라서 안 하겠습니까? 이렇게 되면 너무 힘든 거야. 생각을 해보세요. 어차피 얘기가 나왔으니까. 수액을 놓는다. 송아지 수액을 놓는다. 수액의 종류, 양, 주입 속도, 이게 다 맞아야 돼요. 그 다음에 이게 중요한 게 온도, 이게 맞아야 되는데 다 농가에서 문제가 있어요. 수액의 종류, 이거 제대로 못해요. 어디서 문제가 일어나냐? 제가 항상 하는 얘기가 송아지 설사는 식염수 놓으라고 그래요. 좀 더 하면 단가 식염수를 놓으라고 그래요. 근데 뭐 놓느냐? 포도당을 놔요. 포도당을 놔. 좀 저기 하면은 수의사들이 놓으니까 하트만을 좀 놓는데, 자, 포도당은 왜 안 되느냐? 포도당은 왜 안 될까요? 포도당은 전해질이 아니에요. 식염수가 전해질이에요. 포도당은요, 어디서만 도냐면요, 혈관에서만 돌아요. 우리가 전해질이 상실이 됐다는 건요, 좀 어려운 얘기인데요. 세포 내에 있는 전해질이 빠져나간 것이에요. 세포 내에 있는 전해질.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지구에 물이 있는데, 지구가 이렇게 동그랗게 물이 있잖아요. 지구가 물이 있는데, 지구가 이렇게 생긴 물이 있는데, 이거를 지하고 지상이고, 지상에 바다가 있겠죠. 여기가 물이 많겠습니까? 여기가 물이 많겠습니까?
지하가 더 많고.
지하가 더 많겠죠. 바다 엄청 큰 가봤는데, 바다 엄청 많은데?
그래도
태평양 가봤어요? 대서양. 잘 생각해봐. 그렇게 많은데 지상이 5%래요. 지하가 95%래. 어?
우리 지하에서 물 하나씩 떨어져 나오고.
사람한테 뿌리면 나오잖아요.
근데 내가 왜 그 얘기를 했냐면 우리 몸에 수분이 있죠. 수분이 있는데 우리가 이제 오늘은 저런 유식하게 한우대학 다니니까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되는데 우리 몸의 수분은 세포 외액과 세포 외액은 뭐냐면 세포 바깥에 있는 거야. 그 다음에 세포 외액이 어디냐면 혈관이야. 그 다음에 세포 내액은 세포 안에 요거 세포가 있을 거 아니에요? 여기야. 세포 외액과 세포 내액의 사이는 간질액이라고 있어. 요거를 이해를 해야 돼. 그래서 제가 전해질이 상실이 되고 송아지가 설사를 해서 전해질이 상실이 되고 손실이 된 것은 내가 뭐라고 그랬어? 세포 내에 있는 전해질이 빠져나간 거야. 그러면 세포 내에 있는 전해질이 빠져나갔대. 이게 쭈글거리는 거야. 그러면 제가 얘기하는 거는 혈관은 뭐라고? 세포 외액이야. 그러면 건방 얘기대로 세포 외액이 많겠습니까? 세포 내액이 많겠습니까? 하는 얘기는 세포 외액은 30%고 세포 내액은 60%야. 세포 내액이 많아. 훨씬. 그러면 전해질이 빠져나간 건 세포 내에 있는 전해질이 빠져나갔으니까 우리가 원하는 것은 혈관은 세포 외액인데 세포 외액에다가만 전해질이나 물을 공급하는 게 맞겠습니까? 어떻게 해서든 혈관에 넣어가지고 일로 들어가게끔 하는 게 맞겠습니까? 혈관에 들어가가지고 세포 내로 들어가게 하는 게 맞는 거야. 여기서만 돌면 안 되는 거야. 여기서만 돌면. 일로 들어가야 돼. 일로 들어가게 하는 게 생리식염수야. 들어가게 하는 게. 그래서 뭐 NAK 펌프가 있고 뭐 복잡한 게 있어. 어쨌든. 이게 들어가야 돼. 일로 들어가야 돼. 그리고 어쨌든 포도당을 조금만 놓는 건 상관없는데 많이 놓는 건 이거 안 되는 거야. 문제가 있고. 그 다음에 하트만. 하트만은, 자, 생각해보세요. 식염수 하면 뭔가 싸 보여. 싸. 싼티난 식염수 하면, 아, 식염수, 소금물, 이렇게 싸게 보여. 근데 하트만 하면 뭔가 고고하고 수의사들도 쓰고 뭔가 좀 좋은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하트만. 저 하트만의 뜻이 뭔지 아세요? 네? 사람 이름이야. 하트만이라는 사람이 의사야, 의사.
아마 미국에서 생존했던 1870년대 그 의사야. 하트만이라는 사람이. 그래서 하트만이 만들었다고 그래가지고 꼭 하트만을 정확하게 부르려면 어떻게 되냐면 하트만 씨, 하트만 씨, 김재경 씨, 김재경 씨가 만든 액이다 이거야. 그래서 하트만 씨 액이라고 불러. 저게 무슨 얘기인가 했어 처음에. 김재경 씨가 만든 액이라 이거야. 그래서 하트만 씨 액이야. 근데 우리는 하트만 씨 액은 잘 모르는데 요거는 알아. 링게르는 알아. 링게르, 링게르. 링게르는 일본식 발음이야. 링게르는 정확하게 하면 링거야, 링거. 링거인데 이것도 이 사람도 의사야. 사람 이름이야. 링거 씨액이야. 링거 씨가 만드는 액이라. 링겔액. 그래, 링겔액이야. 그래, 이 사람이 1840년대에 미국에 있을 거야. 의사인데, 사람들이 몸이 안 좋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링겔액을 만들었어. 영양하고 이렇게 식염수하고 이렇게 만들었어. 링겔액을 만들었는데, 요 사람이 만드는 것보다 하트만이 한 30년 후에 의사인데, 요 사람이 만드는 걸 좀 보완을 해서 하트만이라는 사람이 하트만 씨액을 만드는 거야. 만들었는데, 링겔이라는 사람이 만드는 거야. 하트만 사람이 뭐를 더 만들었냐면 젖산나트륨이라는 거를 링겔액에다가 젖산나트륨이라는 거를 더 집어넣으니까 아픈 사람한테 수액을 놓으니까 더 좋더라 이거야. 그래서 하트만이 만든 액은, 하트만 씨액은 링겔에다가 젖산나트륨을 갖다 더한 거를 말하는데, 이 젖산나트륨의 경우에 따라서 문제가 일어날 수가 있어. 어느 정도의 이게 사실 사람이든 동물이든 건강한 사람이 수액을 맞습니까? 질병 있는 사람이 수액을 맞습니까? 건강하지 못한 사람들이 질을 맞는 거야. 그러니까 건강 상태가 어느 정도인지는 모르는데 한 70%는 괜찮은데 아주 상황이 안 좋은 30%나 20, 30% 사람이 이 하트만액, 다시 말하자면 링겔액 안에 있는 젖산나트륨이 들어가 있는 이 링게르를 맞으니까 오히려 더 잘못되더라 이거야. 왜 잘못되느냐? 모든 동물은 잘 안 먹고 문제가 있으면 질병이 걸린 소는, 송아지도 마찬가지는 혈액이 산성증이 돼요. 그래서 피가 산성이 된다 그러고 산성혈증이 돼. 피가 산성혈증이 돼. 이 산성혈증이 되면 제가 얘기했을 거야. 호흡하기가 어려워. 왜? 일산화탄소가 혈액에 존재를 해. 그러면 간단하게 생각해서 연탄가스 마신 거하고 똑같아. 연탄가스 마신 거. 이거는 한마디로 피가 새카매. 피가 새카매. 연탄가스 마신 거나 똑같은 거 피가 새카매진 거나 이렇게 저렇게 되는 거야. 질병이 걸린 일반적으로. 그러면 이 산성이 돼 있는 거를 일반적으로 말하면 pH가 정상이 7.35에서 7.45가 정상이에요. 그러면 산성혈증이 되면 어느 정도 떨어지냐면 7.30 이하로 떨어져. 이 7.30과 7.35하고 별 차이가 없는 것 같지만 이거 어마어마한 차이예요. 보통 아주 안 좋은 애는 거의 죽을 애들은 7.28 이렇게 돼. 얘네들은 죽어. 이렇게 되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산성혈증으로 떨어진 걸 갖다가 요렇게 올려야 되는데, 요렇게 올리려고 그러면 알카리가 플러스가 돼야 돼. 알카리가 플러스. 근데 이 젖산나트륨이 이게 산이잖아요. 근데 이거는 일반적으로 건강한 사람이나 송아지한테 들어가면 이게 간으로 가서 중조로 변해요. 중조는 뭡니까? 산성입니까? 알칼리입니까? 알칼리야. 이거는 알칼리야. 알칼리. pH가 11이 넘어. 알칼리, 강알칼리야. 그러면 이 떨어졌던 걸 갖다가 알칼리가 들어가니까, 젖산나트륨이 들어가니까 간에서 중조로 변해서 알칼리로 변하니까 알칼리가 첨가가 되니까 pH가 올라가겠죠. 정상으로 좀 올라가겠죠. 올라가. 어떤 경우? 70% 정도는. 근데 송아지나 사람이나 아주 안 좋은 경우에는 간으로 가서 중조로 변하지가 않는다. 어? 상태가 안 좋았을 때는 뭐라고?
간에서 중조로 변하지 않은 거야. 더 젖산 나트륨이 몸에 더 쌓이는 거야. 그러면 좋겠어요, 나쁘겠어요? 죽어요. 그래서 경험해 보셨던 사람들 아시지만 하트만 나서 죽인 경우가 많아. 그래서 하트만 놓지 말라는 거야. 그 상황을 모르잖아. 하트만 나서 죽이는 거야. 그거를 모르잖아, 잘. 그러니까 어지간한 경우는 그냥 단가 식염수가 편하게 놓는 거야. 그냥 무조건 좋다고 놓는 거야.